이지트로닉스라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작년 2월 달에, 그러니까 한 1년 반 이상이 됐죠. 그런데 계속 고점이 낮아지면서 왼쪽 위에 월봉을 보면 이 계속 빠지면서 계속 추락을 합니다. 이렇게, 그죠? 현재까지도 그렇고 있고요. 오늘 조금 반등을 하고 있지만은 흐름을 바꾸진 못합니다. 그런데 주목해야 될 게 이렇게 수렴의 끝자락에 지금 놓여 있음을 알 수 있죠. 이렇게 여기서 수렴이라고 하는 것은 파동을 이렇게 줄여가면서 이렇게, 그죠? 대추세의 저항값과 대추세 지지값이 서로 만나는 자리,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걸 기술적 반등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이제 뭐 요거는 뭐 가치 투자라기보다도, 그러니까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 기술적으로 반등할 만한 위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쯤은 주목해야 되는 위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수렴에 마치 끝자락에서 이렇게 요거를 소위 말해서 이제 여기 10,000원이라는 자리가 엄청 중요하겠죠. 이게, 그죠? 이렇게 여기 10,000원이라는, 지금 7,860원인데 여기를 지지해서 지금 보시면 거래도 없어요. 계속, 그죠? 거래까지 줄면서 주가는 계속 빠졌다. 그러면 팔 사람은 팔고, 그죠? 받을 사람은 받는데 이제는 거의 소극적이라고 하는 것은 파는 기운도 그렇게 크지 않다는 뜻이죠. 그러면 기술적으로 한번 이렇게 반등할 소지는 있다라는 거죠. 예. 만약에 확인하고 한다 그러면 여기서 거래가 좀 터지고 올라갔다 10,000원을 극복하고 내려와서 다시 눌림을 줬다 나갈 때, 그렇게 되면은 소위 말해서 주봉도 변화를 주고, 그죠? 동시에 그 다음에 일봉도 변화를 주고, 그 다음에 월봉도 변화를 줬을 때, 황 대표가 이 강의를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지트로닉스는 거래가 동반되면서 수렴의 끝자락 우상향으로 약간 틀었을 때부터 우리가 집중해도 늦지 않는다. 그러면 그 가격의 기준이 10,000원이 되지 않을까. 이거는 기술적 분석으로만 보는 거니까 참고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10,000원이 넘어가서 2 놓을 때는 의미가 커지지 않겠냐, 이렇게. 그래서 지금 여기가, 지금 현재 자리가 최근에 가장 저가였던 7,500, 그러니까 이렇게 7,500원. 어제죠, 어제. 그러니까 이게 기술적으로 반등할 만한 자리니까 한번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10,000원이 중요하고요.